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아산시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을 사랑하시고 우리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우리 국민 아줌마 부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다시 저 제 고향 아산시 곡교천에 나왔습니다. 아, 이제 한번 좀 걸으려고 그러는데요. 야, 이 꽃이 말이야, 노란 꽃이 있네요. 이게 무슨 꽃인지 여러분 한번 알아맞혀 보십시오. Let's go. <laughs> 어이, 꿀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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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벌. 어허, 여기도 많고. 온 동네가 다 있네. 어, 이게 노란 꽃인데? 보라색 꽃인가요? 어? 야, 어, 코스모스 노란 꽃이고, 어? 그죠? 어이, 희한하네, 이거. 양쪽 다 있네. 어. 이야, 이런 꽃이 다 있을까? 어, 희한하죠, 이거 꽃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참 희한해요, 이거. 음, 향기는 좋은데요? 음. 야, 이거 코스모스랑 같이 있네, 또. 와. 요것도 보자, 또. 요거는 할미꽃 같은데? 어, 할미꽃. 요건 코스모스 맞습니다. 노란 코스모스가 지금 유행이네. 예, 또 보라색. 어, 보라색 향기. 어허, 이야. 와, 쭉이네, 그냥. 쭉이요. 와. 쭉입니다, 형님. 어이, 이거. 이거 그냥 못 지나가겠습니다, 형님. 예, 촬영을 해야지. 아이고. 이게 노란, 보라색 꽃이 또 처음 보네, 또. 어? 예. 예, 보라색 꽃. 이야. 음에, 참말로 미쳐오구만. 이야. 야, 야, 야. 내 나이가 어때서. <clears throat> 걷기 운동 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저이, 으이, 으이, 으이. 하하하하하하. 좋아. 아주 좋아. 힘내라, 대한민국. 시청자 여러분, 힘내십시오. <laughs> 많이 웃으면 좋습니다. <laughs> 야, 야, 이 노란 게 파랗게. 와, 참 이런 게 다 있냐? 야, 아카시아 꽃기 되고 참. 이렇게. 야, 희한하네. 응? 이런 꽃이냐, 어떻게? 어이, 참. 야, 이 꽃길을 걸으니까 좋네요. 예. 어, 갈대밭도 있고, 참. 이 길은 내가 지금 처음 오는 길이에요. 이, 예, 자전거 도로 같은데, 이게. 보라색 꽃인데. 이야, 보라꽃, 향기꽃이라고 이름을 지겠습니다, 그냥. 예, 예.
보랏빛 향기꽃. 하하. 참, 이 벌 봐, 벌, 벌, 벌. 응? 응. 꿀이 많으니까 벌들이 지금 있잖아요. 여기 지금 벌, 벌. 예? 어이, 꿀벌, 꿀벌, 꿀벌. 자, 곡교천 자전거 도로, 예, 보랏빛 향기 꽃길에서, 예, 와이티에이 특파원 강진아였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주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차리야. 젖받치고 경례. <laughs>